안녕하세요, 환우 여러분. 오늘은 제가 위절제 수술 당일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는 운동에 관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바로 걷기 운동인데요. 저번 영상에서는 어싱을 소개해드렸었죠. 어싱은 가장 이상적인 힐링 운동이지만 항암을 하시는 환우분들께는 발 관련 부작용이나 체력 문제, 거리 문제 등으로 자주 하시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저희 암 환자들은 체력과 면역력 증강을 위해서 운동을 꾸준히 해주셔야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어싱은 비교적 접근성이 좋지 못하죠. 그래서 저는 걷기 운동을 추천드려요. 걷기는 간단한 운동이라 근육이 많이 없고 체력이 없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포인트는 꾸준히 그리고 가볍게입니다. 식후 30분 정도 걷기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자기 전 30분 정도 걷기는 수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본인의 일정표에 맞춰서 하루에 한 번 혹은 일주일에 세네 번씩 걷는 시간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바깥 날씨가 좋지 않거나 춥다면 근처의 공용체육관이나 마트에서 걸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월쯤에 산책을 하기에는 너무 추운 날씨였을 때 집 근처의 대형마트에 가서 걸었습니다. 걷기 운동은 장소와 환경을 특정짓지 마시고 걸을 수 있는 곳으로만 가시면 되거든요. 만약 병원에 입원해 계시다면 보호자의 도움을 받거나 병원 벽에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일상에서는 약속 장소까지 걸어가거나 버스를 타고 갈 때 목적지보다 두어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걸어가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몸이 너무 약해져서 걸으시는 것도 힘드시거나 움직이는 것도 힘든 상태이신 분들도 체력이 닿는 선까지는 몸을 움직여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고작 10발짝밖에 못 걷는다 하셔도 괜찮아요. 매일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 적응이 되시면 조금씩 걷는 양을 늘리실 수 있을 거거든요. 여러분의 페이스에 맞춰서 조급하지 않게 강도를 올려보시면 됩니다.
몸이 안 좋아서 걷는 것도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저는 작년 3월에 위암 판정을 받았을 때 위의 3분의 2를 절제시키는 위절제 수술을 받았었습니다. 몸에 붙은 의료기구들의 불편함은 물론 통증이 심해서 한 걸음 딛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앞으로 언제 회복하고 언제 건강하게 걸어다니나 싶었죠. 하지만 수술 당일에도 그 다음 날에도 조금이나마 걸어보았습니다. 그렇게 꾸준하게 걷기를 하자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과 컨디션이 회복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매일매일 틈틈이 걸었습니다. 달리는 것도 아니고 몇 킬로미터를 걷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건 당시의 제 최선이었어요. 그러자 나는 나를 위해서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게 되고 스스로가 응원과 힘이 되더라고요. 초기에는 아침, 점심, 저녁이나 간식을 먹은 뒤에 10분 정도 가볍게 걷는 루틴을 익혔습니다. 지금은 하루 6,000보를 걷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보통 6,000보보다 더 많이 걷고 있어요. 컨디션이 좋으면 종종 달리기도 합니다. 암을 만나기 전에는 운동 같은 건 전혀 하지 않았는데 이젠 몸 관리를 위해서 매일 운동을 하고 있네요. 아이러니하면서도 뿌듯합니다. 큰 병을 얻는다는 게 아예 나쁜 일만은 아니더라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내가 병을 통해 잃은 것이 아니라 얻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언제까지고 우울함에 빠져 지낼 수는 없잖아요. 다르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는 병을 가지면서 스스로를 더 들여다보고 신경 쓰고 그동안 무관심하며 방치했던 나에 관한 것들을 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는 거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